안녕하십니까, 소울리스트입니다. 어제 올린 교보문고가 책을 잘못 보낸 건에 대한 결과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큰 기대를 했던 건 아닌데 조금은 아쉬웠어요. 근데 그게 정해진 거라고 하니까 어쩔 수 없죠. 그리고 책을 넣는 건 사람이 아니라 컴퓨터, 기계 그런 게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가끔 실수가 발생한다고는 합니다. 그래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대응이 정말 좀 아쉬웠어요. 제가 이제 해야 될 것들이 좀 있어요. 제가 잘못 받은 책을 밀봉한 다음에 이름, 연락처, 주문번호, 반품 사유를 적어서 택배를 기다리거나 아니면 시간을 맞추기 어려울 땐 경비실에 맡겨야 된대요. 그게 저는 조금 불편하더라고요. 제가 잘못한 것도 아니고 반품 사유는 제 잘못이 아닌데 제가 할 일만 있는 느낌? 그런 게 있었고, 하지만 교보문고에서 저에게 준 것들이 있어요. 교보문고가 시키는 일을 받았고요. 그리고 제가 낸 돈을 돌려받아요. 근데 바로 주는 게 아니고 물건이 도착한 후에 자기네가 확인하고 그 다음에 돌려주겠대요. 그러니까 며칠이 좀 걸린다고 하더라고요. 그것도 좀 그랬고, 이 대응 때문에 제가 또 스트레스도 받았어요. 지금은 좀 차분해졌지만 아까는 기분이 별로 안 좋더라고요. 대단한 걸 기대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좀 그렇잖아요. 하지만 저는 아무 힘없는 그냥 고객일 뿐이니까요. 다음에는 이런 실수가 없도록 하시고, 그리고 더 기분 좋게 대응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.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칠게요. 이 방송을 보실 분이 별로 없을 것 같지만 그래도 혹시나 보시는 분들은 이렇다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내일 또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